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화살나무 소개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 단풍은 다 졌고요. 어, 제 뒷면에 보이시는 놈인데요. 어, 화살나무는 그 원산지가 저희 한국입니다. 그리고 동북아시아에 분포되어 있고요. 특히 일본이나 중국, 한국 이쪽에 이제 분포를 하게 되는데요. 어, 단풍나무 세계 삼 대 수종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 그 정도로 인기가 좋죠, 단풍이. 그래서 가을 되면 참 보기 좋은 나무인데요. 어, 제가 자세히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화살나무 이 열매를 보시면 지금 얘는 감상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계절별로. 봄에 이제 잎이 나서, 어, 성장을 하면은 얘 이 녀석이 이제 그 오, 유월에 꽃이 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을 되면 단풍이 경관을 이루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단풍이 지고 나면 이렇게 그 화살나무 열매가, 씨앗이 이렇게 빨간 열매가 달립니다. 그래서 얘가 이제 감상 포인트가 되는데요. 겨울에 눈 내리고 하면 아주 아주 보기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것처럼 대표적인 그 낙엽 활엽 관목입니다. 얘는. 그래서 관목은 키가 이 미터 이상 자라지 않고 일반적으로 그 분지가 많이 되는, 가지가 많이 나오는 것을 이제 그 주관이 불분명한 것을 관목이라고 하죠. 그래서 생울타리용으로 주로 쓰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관, 저기 분식, 공원이나 이런 곳에 보시면 분식으로 많이 심게 되죠. 그래서 얘는 제가 그 목표 수형이 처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외대로, 외대로 키우는 것이 제 목표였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외대로 키운 지가 약 올해 이십일 년 차인데요. 그럼 묘목까지, 묘목까지 자라기까지 과정을 생각하면 약 한 이십오 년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수고는 그 이, 이 미터 삼십입니다. 그래서 얘는 크게 자-, 많이 자라면 삼 미터까지도 자라는데요. 그래서 반송형처럼, 반송처럼 이렇게 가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인기가 좋은 편이고요. 어, 아마도 이렇게 그 목대는 지금 굵기가 근경이 그 십오 점에서 이십 점 사이입니다. 그래서 수형이 이렇게 단풍, 저 반송처럼 잘 잡혀 있죠. 그래서 분지를 이제 밑에서 분지를 시켜서 이렇게 올라와서, 어, 이렇게 이제 반송처럼 수형을 잡았습니다. 그래서 어, 보기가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이 전시장에 에, 샘플용으로 약 한 백여 주를 갖다 놨는데요. 어, 화이트 핑크 셀렉스와 이제 일반 화살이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, 에, 지금 화살나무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깃이 있습니다. 요 깃. 깃이 두 개에서 네 개까지. 얘는 지금 세 개인데요. 요거로 이제 일반 화살과 그 화이트, 그 뭡니까, 콤팩트 화살하고 구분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. 그래서 이 깃이 아주 역동적이고, 어, 역동적이고 좀 남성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. 반면에 이제 콤팩트 화살나무는 좀 여성적입니다. 매끈해 가지고 미끈미끈하고 그 좀 이름처럼 촘촘하게 박혀 있습니다, 가지들이. 그래서 장단점이 있고요. 보는 관점에 따라 좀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요. 어, 일반적으로 뭐 화살나무는 세계 삼 대 수종에 들어갈 정도로 인기가 좋은 단풍나무이고요. 여러분들께서도 요런 그 외대로, 외대로 키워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. 어, 나름 뭐 일반적인 그 분식이나 생울타리용으로 심는 것도 좋지만, 이 정원에 요런 정원수를 하나 포인트목으로 놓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재배 방법이나, 어, 뭐 물론 판매도 합니다. 그래서 재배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알려드릴 테니까, 어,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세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화살나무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신바람 나는 하루 되십시오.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